우리 인생은 부모의 은혜보다는 이 세상 재물의 종이 되어 삽니다. 한 푼만 더 얻기 위해서 어떻게 하든지 내가 내 지분을 차지하려고 합니다. 이게 우리 인생 아닙니까? 근데 참 아이러니컬한 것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우리를 위해서 너무너무 많은 지분을 하나님이 준비해 주셨습니다. 너무너무 정말 우리 육신의 부모님이 우리를 위해 주는 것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이 영원한 상속, 영원한 지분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는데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어요. 그걸 얻기 위해서 말이죠. 내가 생명이라도 걸고 내 지분을 받아야 된다는 이런 생각.